She went away on Christmas Day, didn't come back till New Year.
안녕 여러분! 오늘은 이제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달이 되었잖아요. 모임, 파티 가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모임 파티에서 내가 제일, 내가 제일 빛나고 예뻐 보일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준비해왔으니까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제가 지금 스킨케어는 다 깔아둔 상태라서 베이스 바로 시작해줄 건데 여러분 연말하면 또 뭡니까? 약간의 또 음주 가무를 즐겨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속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요 루나 베이스 레이어링 포뮬라 벨벳 레이어 사용해서 얼굴에 프라이머를 살짝 해줄게요. 보통 프라이머들은 겨울에 쓰기에는 조금 많이 건조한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가볍고 얇아가지고 겨울에도 사용해주기 좋아요. 그 다음 다크서클. 다크서클은 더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일 점 오 호 내추럴 베이지 사용해서 가려줄게요. 이 중간 지점부터 살살 가려줄게요. 제가 지금 이쪽이 여기가 평소보다 살짝 부어있는데 제가 엊그제 또 피부과에 가가지고 울세라를 맞고 왔어요. 그래서 <laughs> 살짝 부어있다는 점. 브러쉬로 펴준 다음에 퍼프 사용해가지고 두드려줄게요. 파운데이션 입생로랑 올아워 파운데이션 사용해줄게요. 이것도 그냥 이렇게 브러쉬로 피고 퍼프로 두드려서 발라줄게요. 얼마 전에 월드컵을 했잖아요. 근데 그게 브라질전이 새벽 네 시에 했나? 진짜 이 보기 애매한 시간대에 했잖아요. 근데 약간 어떻게 보면 십육 강 올라간 게 우리나라가 엄청 오랜만이니까 역사적인 순간이니까 이제 회사 대표님이 다 같이 모여서 보자. 보는 거 어떻냐. 대신 이제 그날 일찍 퇴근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저는 또 일찍 퇴근이라는 말에 혹해서 어 좋다. 너무 좋다. 모여서 보자. 재밌겠다. 이 난리를 했죠. 그래서 그날 다 모였단 말이에요. 새벽에. 근데 그날 한 분이 엄청 뭔가 몸 상태가 안 좋은 거야. 심지어 그날 대표님은 나오시지도 않았어요. 주무셨나 봐요. 어, 아프셨는지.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한 분이 되게 그냥 계속 몸이 안 좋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뭐 그냥 아 그냥 몸이 오늘 안 좋으신가 보다 했는데 결국 얼마 안 있다가 집에 가실 정도로 몸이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어 뭐지? 설마 코로나는 아니겠지? 요새 코로나가 또 재유행이니까 코로나는 아니겠지? 하는 마음으로 전 일단 뭐 어떻게 저는 일을 하고 집에 갔죠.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뭔가 약간 좀 목이 살짝 부은 느낌이 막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나 옮았나? 나 설마 감기 옮았나? 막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침까지는 그냥 아 감기 옮았나? 이 정도지 내가 엄청 아프다는 아니었거든요. 그냥 뭔가 목이 좀 부었다? 그리고 어제 그분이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코로나가 아니라고 해가지고 출근을 했죠. 가서 저도 이제 코로나 검사를 했어요. 왜냐면 또 옮기면은 대참사가 나니까. 안 그래도 사람 없는 스타트업에서 코로나를 옮겨버리면 그것은 말 그대로 대재앙이 되기 때문에 <laughs> 코로나 검사를 했는데 저도 코로나는 아니래요. 근데 아프니까 병원에 갔죠. 병원에 가가지고 이제 약 타서 먹었는데 너무 그냥 낫질 않는 거야. 거의 한 두세 시쯤에는 이 컴퓨터 앞에서 진짜 뭐 이제 이러고 일을 할 정도로 눈이 안 떠지는 거예요. 눈이 너무 이게 진짜 눈이 안 떠지더라니까. 그래갖고 아, 이거 뭔가 단단히 잘못됐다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도 집에 가서 쉬면은 괜찮겠지라는 마음으로 존버를 탔어요. 버티고 버텨서 퇴근 시간에 집을 갔어요. 근데 너무 힘든 거야. 그래도 약 먹고 쉬면 낫겠지라는 마음으로 자고 일어났는데 다음날 아침에 진짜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진짜 너무 힘든 거야. 그리고 제가 자취를 하기 때문에 뭐 딱히 저를 케어해줄 사람도 없단 말이에요, 집에. 이 한 몸 혼자 먹여 살려야 하는 그런 사람인데 그렇게 돼버린 거야. 베이스를 이렇게 한번 다 가려줬고 요 미쯔요시 그리스 페인트 사용해가지고 요 눈 밑이랑 이마 이런 데 밝혀줄게요. 아, 새벽 여섯 시쯤에 그렇게 아파버리니까 막 미칠 것 같은 거예요. 병원도 여섯 시에 열 리가 만무하고, 그리고 요새 살짝 독감 유행이라는 얘기를 또 들었거든요. 옛날에 독감 완전 진짜 독감으로 사람 죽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약 없을 때. 그때도 제가 독감에 걸렸었거든요. 근데 딱 그 느낌으로 아픈 거예요, 아침에. 그래서 아, 이거 독감이다. 이거 독감이 아닐 수가 없다. 막 이러면서 너무 죽겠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일일구를 불렀어요. 저는 진짜 일일구를 어떨 때 부르는 거라고 생각했냐면 막 다리가 부러지거나 내가 뭐 약간 좀 진짜 뭔가 외상이 있거나 이래야 불러야 되는 된 줄 알았단 말이에요, 일일구가. 그래서 진짜 고민을 엄청 했어요. 그 아침에 아, 내가 지금 일일구를 부르는 게 맞나. 뭔가 좀, 아, 뭔가 좀 일일구가 무서웠어요. 근데 그때 진짜 어쩔 수가 없어서 내가 지금 막 진짜 안 되겠다 이러다 내가 죽겠다 이러고 막 일일구를 결국 전화를 했어. 전화를 했는데 생각보다 <laughs> 차분하시게 응급차 갈 거예요 하시는 거예요. 응급차가 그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진짜 빨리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전화가 또 오세요. 어, 저희가 올라갈까요? 아니면 거동 가능하시면은 직접 걸어서 일 층까지 내려오시겠어요? 해서 아니 근데 내가 지금 고작 감기인데 저분들이 여기까지 올라오게 하는 것도 진짜 개 민폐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제가 제가 걸어 내려갈게요 하고 저희 집이 또 복층이에요. 지금 계단 보이시죠? 이거 지금 이거를 막 진짜 힘들어 죽겠는데 <laughs> 내려와가지고 옷을 막 주섬주섬 갈아입고, 아니 잠옷 입고 갈 수는 없잖아요 사람이. 그래가지고 내려와가지고 옷을 막 급하게 갈아입고 내려갔죠. 내려가니까 엄청 소방대원분이 이렇게 되게 친절하게 이쪽으로 오세요 하시고 저를 그 구급차에 태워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누워가지고 타고 막 갔죠. 갔는데 제가 또 그 아픈 와중에도 너무 이게 좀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보통 감기 이런 것 때문에도 사람들이 구급차를 부르나요? 이렇게 여쭤봤어요. 왜냐면 내가 너무 내가 생각해도 이게 조금 아, 이게 맞나 싶었어. 그때도 계속 아 이게 구급차를 이런 상황에 불러도 되는 건가? 내가 너무 별거 아닌 상황에 부른 건가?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부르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마음의 위안을 얻었다. 이렇게 밝혀줄 부분들 다 밝혀줬고 이제 파우더 처리해줄게요. 그리고 딱 타면은 혈압이랑 열이랑 이런 걸 재는데 삼십구 점 육 도가 나온 거예요. 열이 진짜 높았던 거예요. 전 제가 열이 그렇게 나는지도 몰랐는데 열이 엄청 높으니까 엄청 춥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옷을 막 주섬주섬 입으니까 입으면 안 된대요. 또 열이 너무 올라가면은 쇼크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 파우더. 파우더는 웨이크메이크 스테이 픽서 팩트 비건 요거 사용해줄 건데 여러분 요게 진짜 이게 진짜 요물입니다. 진짜 안 올라간 것처럼 얇게 올라가면서 이게 파우더 처리를 싹 해줘서 피부가 되게 보송해지는 그런 파우더인데요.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 정도 광인데 이거 얹어주면은 이렇게. 근데 되게 기름종이로 걷어낸 것 마냥 광이 잡히거든요. 이게 되게 뭔가 한 겹 파우더가 올라간 느낌이 아니라 그 기름종이로 찍어낸 것처럼 이 광이 사라져요. 뭐가 얹혀진 느낌이 전혀 없어. 이제 다음으로는 쉐딩 해줄게요. 또 연말에는 모임 가면 사진을 찍으니까 턱을 조금 빡세게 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쉐딩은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쉐딩 이 호 소프트 쿨 요거 사용해줄게요. 아, 여러분 제가 그 울세라 아까 맞았다고 했잖아요. 되게 안 부은 편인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 저 정도면. 되게 이런 자국 같은 것도 없고 이 목 쪽은 좀 세게 들어가가지고 자국이 남을 수도 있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런 자국 같은 거랑 붓기는 별로 없는 편인 것 같긴 한데 뭔가 살짝 사각턱이 되긴 했다. 이거 급하게 중요한 날 전에 맞으면은 조금 오히려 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코를 한번 잡아줄게요. 그리고 제가 딱 울세라만 한 게 아니라 무슨 스킨 부스터? 뭐 이런 것도 같이 했거든요. 근데 피부가 진짜 뭔가 피부 결이 좋아진 것 같아요. 피부 결이 훨씬 뭔가 매끈해진 느낌? 이거 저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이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 이런 얼굴이 내가 좀 칙칙하다 그런 분들은 얼굴에 있는 솜털, 이런 잔털들 있죠. 그걸 한번 밀어보세요. 진짜 제가 항상 뭔가 약간 좀 뭔가 나는 왜 이렇게 어? 얼굴이 좀 왜 이렇게 좀 칙칙해 보일까? 제가 진짜 안색이 똥이거든요. 안 그래도 항상 피곤에 쌓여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아, 직장인들이 다 그렇겠지만 좀 피곤에 쌓여있는 사람이라 안색이 좋지 못해요. 누렇게 항상 떠있고 <laughs> 조금 그냥 뭔지 아시죠? 약간 그런 느낌인데 엊그제 심심한 거예요. 또 독감 때문에 회사를 쉬니까 집에서 또 심심해. 심심해서 거울을 막 보는데 여기 솜털이 꽤나 까무잡잡하게 이렇게 칼라가 있는 거야. 우리가 아기가 아니니까 솜털이 하얀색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약간 갈색이죠. 얘네도 어쨌든 색을 가지고 있잖아요. 색을 가지고 있는 털들이 얼굴에 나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떻겠어요, 여러분? 얼굴이 까매 보이겠죠. 당연히. 왜냐면 색이 있는 애들이 지금 여기 나 있으니까. 작은 브러쉬로 코 쉐입을 좀 더 잡아줄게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한번 싹 밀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거는 항상 소독을 깨끗이 하고, 전 눈썹칼로 밀었는데 항상 그런 것들을 다 알코올 같은 거 에탄올로 깨끗하게 소독을 하고 하셔야 나중에 이런 트러블이 안 납니다. 어쨌든 그렇게 다 해준 다음에 싹 한번 밀었거든요. 그랬더니 피부가 그렇게 그렇게 맑아질 수가 없어. 피부가 딱 만지면 느껴져요. 엄청 보들보들해져요. 그 털들이 사라짐으로 인해서 혹시라도 내 얼굴이 칙칙한 게 고민이다 이러신 분들은 꼭 해보세요. 진짜 저 지금 대만족하고 있거든요. 저는 코가 긴 편이기 때문에 이 중간을 한번 슉슉 끊어줄게요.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요새 또 제가 인중을 쏙 넣어주면 토깽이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인중도 이렇게 살짝 잡아줍니다. 그 다음 애교살 그림자도 미리 잡아놔줄 거예요. 이렇게 쉐딩으로 미리 애교살을 잡아놔줄게요. 아니 되게 되게 많은 분들이 저한테 눈썹이 예쁘다고 눈썹 그리는 방법, 눈썹 다듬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시는데 이걸 어떻게 알려드려야 될지 진짜 엄청나게 고민 중이에요. 오늘 이따가 좀 이 아이라이너를 길게 빼줄 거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감안해서 눈썹도 길게, 살짝 길게 그려줄게요. 이게 뭐든지 일부러 한 게 티나면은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내가 지금 일부러 얼굴 작아 보이려고 눈썹을 길게 했다라는 것이 티나는 순간부터 난 그냥 얼굴 작아지고 싶은 사람이 되는 것밖에 없으니까 자연스럽게 해주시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다. 이렇게 해가지고 눈썹을 양쪽 다 그리고 와줬는데요. 보통 연말 메이크업 하면 되게 음영 완전 들어가고 내 눈을 봐! 내 눈만 봐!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진한 아이 메이크업을 많이 떠올리시잖아요. 근데 저는 대체로 그런 아이 메이크업이 좀 별로 안 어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맑은 느낌으로다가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오늘 사용할 팔레트는 이렇게 요 두 가지 사용해서 해줄 건데 요 위에 거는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오버 더 패스 요거랑 그 다음에 머지 유어 루틴 아이 팔레트 해질녘 산책길의 라벤더 향기 요렇게 두 가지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게요. 일단 블러셔부터 해줄게요. 오늘은 살짝 쿨한 느낌, 쿨한 느낌의 약간 보랏빛 도는 그런 느낌으로 해줄 거기 때문에 이런 좀 쿨 핑크를 블러셔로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먼저 올려봐주는 거예요. 이게 되게 블러셔가 색깔으로 들어가는 걸로는 면적이 되게 넓잖아요. 그래서 미리 발라주시면은 이런 메이크업 전체적인 색감 정할 때 되게 좋거든요. 이렇게 블러셔를 미리 깔아주신 다음에 바로 아이 메이크업 해볼게요. 일단 베이스부터 깔아줄 건데 여기 있는 이 밝은 핑크 컬러 사용해가지고 눈두덩이를 밝혀줄게요. 이게 굉장히 흰기 도는 컬러이기 때문에 막 두껍게 바른다는 느낌보다 살짝 정리해준다? 딱 정리해준다는 느낌 정도로만 얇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아주 아주 얇게만 베이스를 깔아주고 이 컬러 있죠, 이 컬러. 이 컬러를 가지고 살짝 음영을 넣어줄게요. 이게 팔레트가 굉장히 다 컬러들이 맑아서 여쿨분들이 사용하시면 정말 좋아하실 그런 조합이 아닌가. 이렇게 쌍꺼풀 라인 안쪽만 쓱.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요 컬러. 요거 사용해가지고 이게 살짝 펄이 콕콕 박혀있는 그런 컬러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눈두덩이 중앙에 살짝 얹어줄게요. 눈두덩이 컬러가 너무 어두워지면 쌍꺼풀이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한번 밝혀주면은 쌍꺼풀이 훨씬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아주 옅게 음영을 전체적으로 넣어줬고 지금부터는 조금 더 디테일한 음영을 넣어줄 건데요. 프로 아이 팔레트 오버 더 패스 요거 사용해가지고 넣어줄게요. 이게 되게 되게 엄하게 생긴 약간 조금 멀리하고 싶은 그런 팔레트지만 잘 쓰면 진짜 예쁘거든요. 이 컬러 사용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붉은 듯 탄 느낌을 살짝 넣어줄게요. 이 눈 앞머리 쪽에 살짝 살살입니다. 살살. 너무 진하게 넣는 게 아니라 살짝만 붉은기를 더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눈 뒤쪽 있죠? 뒤 언더, 언더 쪽에도 살짝. 이 속눈썹 라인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너무 이렇게 밑에까지 내려오지 않게 이 라인 쪽에만 이렇게 음영을 넣어줬고 이제 아이라이너를 그려줄 건데요. 저의 영혼의 단짝 이 마룬 브라운으로 일단 눈 앞머리부터 터줄게요. 눈동자 중간까지 살짝만 들어와 주시는 거예요. 이게 살짝의 차이인데 확실히 눈 앞머리가 확 몰리거든요. 같은 컬러로 아이라인도 빼줄 건데요. 일단 아이라이너는 눈을 살짝 올라가게끔 살짝 올라간 라인으로 빼줄게요. 이 클리오 샤프소 심플 마룬 브라운이 진짜 이렇게 붉은 메이크업 하실 때 아이라인 빼기 진짜 좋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라인을 싹 빼줬고 이제 요 애교살을 해줄 거예요. 제가 지금 음영을 막 그렇게 깊게 넣어주진 않았지만 대신 저는 글리터로서 이 반짝반짝 반짝함으로써 난 승부를 보겠다. 이런 연말 아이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이 밑바탕 공사를 잘해줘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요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글램 언더라이너 이 호 누드 베이지 사용해서 이 눈 밑에 있죠? 이 눈 밑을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 얘를 해주냐 안 해주냐가 꽤 많은 애교살 볼륨감의 차이를 주기 때문에 요새 꼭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애교살을 깨끗하게 정리를 해줬으니까 이제 조금 볼륨감을 넣어줘야 되겠죠? 볼륨감은 글린트 바이 비디보브 하이라이터 밀키문. 요거 약간 쿨 톤 분들의 약간, 약간 성지 같은 그런 하이라이터인데 제가 이렇게 사봤거든요. 그래서 요거 사용해가지고 눈 밑에 볼륨감을 넣어줄게요. 이게 되게 핑크광이에요. 핑크광. 핑크광이어가지고 발라주면 보이시나요? 너무 예뻐. 아니 그 애교살 섀도우 있잖아요. 제가 열심히 요목 중이잖아요. 근데 은근 이런 하이라이터들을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쁜 거 아시나요, 여러분? 이렇게 애교살에 글린트 하이라이터로 볼륨감까지 줬는데요. 이제 눈두덩이에 반짝이 한번 발라볼게요. 눈두덩이에는 일단 요, 요 살짝 핑크빛 도는 글리터를 일 차적으로 얹어줄게요. 근데 이따가 제가 완전 예쁜 글리터를 또 올려줄 거기 때문에 이거를 막 잔뜩 올린다 느낌보다 그냥 전체적으로 한번 톡톡톡톡톡 얹어줍니다. 자, 요렇게까지 해주고 이제 제일 중요한 내 눈을 딱 보이게 해줄 속눈썹을 해줄 건데요. 오늘은 정면에서 봤을 때 정말 따뜻한 그런 속눈썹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 뿌리 부분을 확 꺾어줄 거라 여기를 잘 빗어주세요. 이렇게 뿌리를 꾹 찝은 상태로 오 초 정도 있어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해주시면 뿌리 쪽이 확 꺾어지면서 속눈썹이 이렇게 딱 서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홀리카홀리카의 래쉬 코렉팅 마스카라 디파인 볼륨. 이게 진짜 유명한 이유가 있더라고요. 저는 마스카라를 한 게 티가 빡 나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얘가 딱 그래요. 이렇게 해가지고 속눈썹을 해줬고 이제 눈 밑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이걸 찝어 올리는 순간 점막이 싹 보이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이 점막도 빠르게 채워줄게요. 점막을 이니스프리 파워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이 호 브라운 사용해서 눕혀서 이렇게 싹 채워줄게요. 마스카라 완전 티나게 하는 거 좋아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사용해보세요. 이제 언더도, 언더도 해줄게요. 그리고 네오젠 더마로지 엑스트라 롱래쉬 메탈 세럼 카라 퍼플 사용해가지고 언더 마스카라 해줄게요. 그리고 이 솔 자체가 언더에 바르기 너무 편해요. 이 어플리케이터가. 그래서 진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양쪽 다 마스카라를 하고 왔는데요. 지금부터 본격 글리터를 얹어줄게요. 루나 라이팅업 포뮬라 팟 로즈 쿼츠. 여러분, 이게 제가 저번에도 정말 예쁘다고 소개를 드렸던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일단 동공 밑에, 내 지금 정면을 봤을 때 동공 밑에 여기 이쯤이겠다. 이렇게 계산적으로 찍어주는 거예요. 무조건 마다마다 받는 게 아니라 여기에 딱 하겠다. 요 조준을 하고 딱 가서 여기 딱 박아주는 거예요. 이거를 조준을 미리 하고 가서 여기서 미리 톡 얹어주는 거예요. 톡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이렇게 루나 글리터를 이렇게 얹어주고 그 다음에 뮤드 드리미 글리터 핑크 글로리로 한 번 더 이런 빈 곳을 콕콕. 얘가 살짝 더 펄이 화이티하거든요. 조금 더 밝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한 번 더 콕콕 찍어주세요. 자, 이제 눈 두덩이 해줄 건데요. 여러분 이미 제 쌍꺼풀 라인 위까지 속눈썹을 바짝 세워놨잖아요. 근데 이 안에다가 발라봤자 마스카라 다 가려. 그리고 오히려 지저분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위쪽 있죠? 딱 눈 떴을 때 보이는 데 있죠? 여기에다 찍어주시는 거예요. 여기. 이런데. 여기다가. 여기다가 콕콕. 하이라이터는 아까 썼던 글린트 하이라이트 해줄 건데 미쳤죠, 여러분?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 진주알? 아, 이제 너무, 이게 너무 만족스러운 거예요. 쓰자마자. 헉, 미쳤는데 너무 예쁘다 이러고 제가 바로 바로 듀이문도 샀는데 이게 진짜 여러분 핑크빛 미쳤어. 아, 그리고 이게 손등에 테스트했을 때보다 얼굴에 올렸을 때 훨씬 예뻐. 솔직히 손등에 테스트해봤을 때는 뭐야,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만큼 그렇게 뿜뿜하지 않은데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게 진짜 얼굴에 올리자마자 아, 이거다. 이게 내가 찾던 그, 그 핑크 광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 딱 드는? 그리고 이게 진짜 제형이 엄청 고와요. 엄청. 이제는 이 눈 앞머리 있죠? 여기 이쪽. 이쪽도 한 번씩, 이쪽도 콕콕. 블러셔 해준데 윗부분이죠? 여기 이런 데도. 하하하 웃으면서 얹어줄게요. 우리 또 사진 찍었을 때 예쁘게 나와야 되잖아. 보이세요? 헉, 너무 미쳤다. 자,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일단 립 바르기 전에 약간 좀 이런 구각을 잡아줄 거예요. 구각은 요 에뛰드하우스 애교살 메이커 요 뒤에 있는 요 애교살 그리라고 나온 건데 전 요거를 여기 구각 만드는데 써줍니다. 여기를 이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걸 해주면 꼬리가 훨씬 예뻐 보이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잡아주고 베이스로 오버 더 바닐라 컬러를 깔아줄게요. 제가 지금 전체적으로 색조를 쿨하게 했지만 애초에 저는 좀 웜 톤이라 뎁다 쿨 톤을 발라버리면 뜨기 때문에 얘한테 약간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이렇게 한번 깔아주는 거예요. 이제 쿨 톤 올라갈 건데 놀라지 마. 너한테 잘 어울리는 컬러 먼저 올려줄게. 이렇게 회유책을 쓰는 거죠. 이렇게 발라주고 이제 쿨하게 요거 릴리바이레드 삼 호 킬미 플럼 요거 사용해가지고 아주 쿨하게, 이게 진짜 보라 색깔, 플럼 색깔이거든요. 이거를 입술 안쪽에 발라주세요. 이런 컬러예요, 이런 컬러. 항상 이 구각을 잘 발라주셔야 돼요. 그래야 입술이 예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메이크업은 다 끝났고요. 이제 머리를 빨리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머리까지 하고 왔는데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리려고 들고 왔는데 요새 제가 이걸 진짜 진짜 잘 써주고 있거든요. 바로 요 헤어팡팡 에뛰드 팡팡 헤어 섀도우 일 호 다크 브라운 컬러인데 여러분 연말에 좀 사진 많이 찍잖아요. 근데 여러분 헤어라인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여기가 딱 채워져야 여기가 동그래 보이면서 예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새 이거를 진짜 꼭꼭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 얘를 잘 털어주신 다음에 잘 털어주셔야 돼요. 왜냐면 얘가 워낙 워낙 진한 색이고 이 잘못 날리면은 화장이 조금 지저분해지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털어서 그러니까 이런 데 있죠. 저는 여기가 살짝 파져 있거든요. 이런 데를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진짜 여백을 싹 채워주면서 이 헤어라인이 정말 예뻐 보이고 여기가 딱 예쁘게 잡히니까 얼굴형도 예뻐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새 이거를 꼭꼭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 앞에만 채워주는 게 아니라 이 뒤쪽도 여기도 같이 채워주셔야지 동떨어진 느낌 없이 이렇게 헤어라인이 예쁘게 되니까요. 얘를 잘 채워주세요. 이렇게 해서 헤어라인까지 예쁘게 연출을 해줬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연말 모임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이 메이크업 꼭 따라해보시고 파티에서 주인공 차지하세요. 그럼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She went away on Christmas Day, didn't come back till New Year. He thought everything had changed.